안녕 친구들, 오늘 해볼 것은 쿠키즈메이커리 바로바로 오븐에서 나오는 인형이지. 한번 시작해볼까? 하나 둘 셋, 파! 친구들 짠! 이거 봐. 여기 전자레인지에서 일단 이런 재료들이 나왔어. 근데 여기 오븐에, 아, 전자레인지 오븐에 뭐가 여기 위에 뭐가 나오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으니까 한번 빨리 만들어보자. 일단 여기 테이프가 붙여있네. 또 뜯어야 돼. 짠! 이거 봐 친구들. 여기에서 한 종류가 나오, 나오는데 난 얘가 나오면 좋겠어. 안녕 귀여운 고양이야. 나유라, 넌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
마마니야.
강아지. 뭔가 나도 강아지가 나올 것 같긴 해. 여기 강아지가 나, 여기 있거든. 한번 만들어 볼게. 일단 볼을 준비하고 이거 한번 넣어볼게. 가루네. 가루. 다 넣어야겠지? 뜯어주세요. 친구들, 여기 고양이 귀여운 고양이 숟가락에 물을 가득 채워서 한 스푼 넣으면 되는데 이렇게 한 스푼 좀 섞어볼게. 따로리 보라색 숟가락으로.
예?
오, 되는 것 같죠? 여기 지금 모르겠지만 뭔가 있어. 어, 물 진, 진짜 가루가 더 필요하네. 어, 손에 묻었어요. 짜잔, 친구들, 내가 반죽을 해냈어. 이게 끈적끈적한데 이게 계속 이렇게 막 볼에 막 치면 되더라. 이제 이제 나유리가 주는 이거에 여기 넣으면 넣으면 되는데 이게 왜 그렇게 많지? 발을 또 태워줘야겠지? 발이 태우려고 그렇게 많은 거야? 발은 조그만데?
이거 뭐야, 찌찌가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머지 친구들, 내가 발조장 찍을게. 붕아 귀여워. 나도 강아지랑 고양이 키웠으면 저런 발바닥을 만져볼 수 있는데. 자, 이제 여기에서 꺼내야지 오븐에 넣을 수 있다. 와, 어 잠깐, 얼굴이 얼굴이 반으로 갈까?
이거 괜찮게 나오겠지, 빵이? 이상하게 나오는 거. 아, 설마
아, 봐, 보여줘, 얼굴.
얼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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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게 <laughs> 나왔어요. 이게 뭔가요? <laughs> 괜찮을까요?
찐 할아버지야.
자, 넣고 얘 돌려.
할아버지 맘만이 나오가겠대.
할아버지 멍멍이.
뭐 있네요.
고정핀을 빼고 뚜껑을 닫으세요.
한번 한번 돌려볼게요.
어, 타이머 소리 난다.
소리가 나요. 빨리 나와. 소리가 계속 나요. 여기에서 뭔가 강아지 틀이니까 얘 아니면 얘겠죠? 얘는 뭔가 얘네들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전 얘가 나오면 좋겠어요. 얘가 나오면 좋겠다, 사실.
나는 핑크 토끼.
핑크토끼 이게 구십 조는 아직도 안.
응, 네.
뭔가 진짜 아, 달콤한 냄새가 나고 있는 것 같아.
나유리 어디 갔어?
숨어있어.
빨리 와봐.
나 마마 무덤만 나오가대.
아니, 얘가 나오면 안 돼. 난 얘가 나오면 좋겠어.
나유리 빨리 가서 찍어봐. 어떤, 어떤 아이가 나올까? 나는 이거.
나나대.
나는 얘. 됐다. 아이고.
어?
어?
우와!
아, 귀여워.
우와!
나 마마이대.
여기 따뜻해. 대박이야.
어, 진짜 따뜻하다.
아.
네네네.
뭔가 근데
어, 진짜 맛있는 냄새나.
아, 진짜 진짜 달콤한 냄새 나요.
바가야도 있어. 바가지야.
어, 발바닥 잘 찍혔나요?
네. 여기서 찍혔다고.
우와.
나도 줘봐.
무슨 어떤 아이가 나왔지?
여기 누르면 강아지 소리가 나네.
너 누구야, 근데?
나도 줘봐.
정체가 뭐야, 이거?
얘는 얘.
강아지? 어, 나유리가 말한 거 나왔다! 시나모롤 강아지!
근데 얘가 귀엽네요. 사진에서 보는 거보다 더 귀여워. 냄새가 진짜 좋아.
이단어가 나오다 아였어. 이단어가 나오다 이단어가.
다 여기는 다 안 뜨거운데 여기랑 여기, 여기랑 여기가 뜨거워요.
아, 예쁘다 해줘.
여기, 여기 안에 얘가 있어!
뭐야, 그걸, 그걸 분리시키면 어떡해.
여기 안에 얘가 있었습니다.
아, 진실.
사실 뭐 뭐 뭐 뭐.
진실.
아! 이 못생긴 강아지가 저렇게 예쁘게 나올 일이 없지, 진짜.
아니, 여기서 이걸 이렇게 진실을 알려줘 버렸어?
이거 나지 에이카야.
과자.
어, 엘리베이터였네요.
과자. 과자. 엘리베이터에 강아지가 갇혀있은 겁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흔들 때는 소리가 안 나는데.
신기하네요.
진짜 나온 거네, 그럼. 우와.
얘가 이렇게 된 건데 이거 반죽.
반죽 파직해버렸어.
친구들 이렇게 반죽을 또 보관해가지고 다시 여기 얘를 넣어가지고 다시 할 수 있대. 근데 진짜 이게 구십 초를 또 기다릴 수 있을까 내가? 근데 내가 이 사실을 발견했어. 이 강아지랑 얘랑 똑같지가 않아. 여기 눈이 하트 눈이 아니야. 얘 하트 눈인데. 어, 여기 하트 여기 보이죠? 핑크색 눈. 그래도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가 나와가지고 너무 좋아. 난 얘가 나오면 좋겠지만 그래도 귀여운 강아지가 나왔어. 근데 내가 발바닥을 거꾸로 찍었나? 왜 이렇게 나왔지? 되게 신기하네. 아무튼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가 나와서 기분이 너무 좋아. 아, 안녕. 강아지는 나유리가 주는 건 아니고 빌려줘.
어머니 누나.
다시 또 대화로.